안녕하세요, 황피디입니다. 오늘은 정말 미스테리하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대학을 가봤습니다. 이 학교는 정보가 너무 없는 대학이고요. 방문했을 당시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현장에 갔을 때는 폐교 이상으로 관리가 안 돼 보였거든요. 그런데 의외로 일반 재정 지원 제한이나 정부 재정 지원 제한은 걸리지 않는 대학이었습니다. 미스테리한 이 대학, 과연 어떤 대학일까요? 황태티비 시작합니다.
경상북도 영천시 팔공산 자락 깊은 산골에 있는 성운대학교입니다. 이 지역 사람들한테는 성덕대학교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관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이후 학교가 출입이 제한되면서 관리가 더욱더 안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현재는 출입이 가능하며 외부만 봤을 때는 관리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성운대학교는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교육부 대학구조평가 D등급으로 국가장학금, 학자금 대출 등이 제한되어 학교가 위험했으나 이천십칠 년 재정지원 제한이 완전 해제돼서 극복하였습니다. 그리고 올해 일반 재정지원 제한이 되었다가 얼마 전 추가로 일반 재정지원이 가능해진 대학입니다. 대단한 게 겉과 속이 다른 대학 같습니다. 겉으로 보면 폐교대학이나 부실대학보다 더 열악한 환경에 관리가 안 되어 있는 모습인데 내부를 보면 위기를 잘 극복하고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성운대학교는 천구백구십육 년 설립인가를 받아 천구백구십칠 년 성덕전문대학으로 개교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성덕대학으로 교명을 바꾸고 이천이십 년 지금의 이름이 성운대학교가 됩니다. 아무래도 처음 시작이 성덕이었고 얼마 전 교명을 변경해 아직까지 성덕대학으로 알고 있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성덕은 성덕대왕 신종이 종소리가 울려서 그 여운이 닿는 곳이 팔공산 동쪽 기슭 영천이기 때문에 성덕이라고 교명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덕대학교를 설립한 민족종교단체인 성덕도에서 따온 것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는 영천 사람들도 잘 모르는 사실입니다. 아마 교세가 미약할 것 같습니다. 이 종교는 열여덟 개 남짓한 경북지방 향토 종교 중 하나로 본원은 영천시 신영면 화남리에 위치해 있다가 이천십일 년 문경시로 이전했다고 합니다. 사이비는 아닙니다. 지역 향토 종교입니다. 성덕대학교 전공은 자연과학 계열, 인문사회 계열 두 계열이 있습니다. 딱 이과 문과 두 개로 단촐한 모습입니다. 다른 전문대학처럼 안경광학, 응급구조, 유아교육 등 취업이 잘 되는 학과가 인기가 있으며 성운대학교의 가장 큰 특징은 말산업학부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타 대학에 잘 없는 학과이고 성운대학교의 가장 큰 개성이기 때문에 열악한 환경에서도 꿋꿋하게 잘 운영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성운대학교 현장 느낌은 어, 관계자들한테 좀 죄송하지만 형편없었습니다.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운영은 지금 제가 정보를 여러 군데 알아봤는데 별 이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학교를 왜 이렇게 관리를 안 하는지, 타 대학들 보면 어, 운영을 이렇게 겉에 관리를 잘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뭔가 평가하기도 좀 애매한, 뭔가 정상적으로 학교가 갖춰져 있으면 어디가 좋다, 깨끗하다 뭐 이런 소리를 할 건데 그 판단 기준도 없었습니다. 일단 너무 작고요. 오르막이 많았고, 그리고 건물이 관리가 안 돼서 사실 뭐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습니다.
성운대학교 외관은 뭐 지역적 환경이 안 좋고 이름이 안 알려진 것은 어쩔 수 없으나 개인적으로 볼 때 정원이나 학교 건물 등 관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지역적으로 안 좋은 학교는 한국에 엄청 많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 관리가 안 되는 학교는 폐교 이외에 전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 주변 사람도 성운대학교가 운영을 하고 있나 물어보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물론 이건 저의 개인적인 관점이기 때문에 모두가 공감할 수는 없지만 학교 시설 관리를 신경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외의 장점으로는 우선 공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공기가 좋았습니다. 음, 오르막이 많았습니다. 어, 아무튼 공기는 좋았습니다. 죄송합니다. 학교 입구에 말목장이 있는 건 이 학교의 가장 큰 개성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튼 공기는 좋았습니다. 그만하겠습니다. 성운대학교는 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열악한 환경에도 잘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한 구설수는 없으며 가장 중요한 게 성운대학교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없어서 특별한 정보는 없었습니다. 저도 좀 걱정이 되네요. 조회수가. 아무튼 지금까지 운영을 잘 하신 만큼 학교 외부도 좀 신경 써주세요. 성운대학교는 말산업학과 등 평생교육원이 잘 돼 있어서 개성 있는 대학이라 운영만 잘하시면 앞으로도 잘 운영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파이팅입니다.
자, 오늘은 말산업, 음, 말 관련 산업으로 유명한 성운대학교를 가봤습니다. 그런데 성운대학교 관리 좀 하세요. 이거 진짜 오해받겠어요. 그런데 말이면 음, 예전에 얼굴이 좀 길잖아요. 별명이 조다씨였거든요. 음. 자, 오늘 황태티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